안녕하세요, 오자상 오태훈입니다. 네, 구독자분께서 유턴하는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안전하게 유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유턴을 하려고 이제 신호등을 보면 이제 유턴 표지판 밑에 뭐 땡땡땡시, 뭐 땡땡땡 및 땡땡땡시 뭐 이렇게 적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다양하게 적혀 있죠. 유턴을 하실 때는 꼭 뭐라고 적혀 있는지 이제 잘 확인을 하시고 이제 그거에 맞게 유턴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말이 길어졌으니까 빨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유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유턴 밑에 표지판을 보니까 좌회전 시 보행 신호시라고 적혀 있네요. 그러면 좌회전 시에도 유턴이 가능하고 보행 신호 시에도 유턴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먼저 들어오는 신호에 맞춰서 유턴을 해주시면 됩니다. 유턴을 하실 때는 꼭 흰색 점선으로 되어 있는 구간에서 이제 유턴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신호가 바뀌네요. 그러면은 핸들 끝까지 돌리면서 유턴. 차가 똑바로 되기 전에 이제 핸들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보통 이렇게 삼 차선인 구간에서는 차를 한 번에 돌릴 수가 있는데요. 삼 차선에 내 차가 위치하고 있을 겁니다. 여기도 보면 좌회전 시 보행 신호시라고 적혀 있네요. 좌회전 신호가 먼저 들어왔다면 좌회전 신호에서 유턴을 해주시면 되고, 뭐 보행 신호가 먼저 들어왔다 하시면은 이제 보행 신호에서 유턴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꼭 유턴을 하실 때는 반대편에서 우회전하는 차량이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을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유턴을 할 겁니다. 그러면 핸들 끝까지 돌려서 유턴. 네, 차가 똑바로 되기 전에 핸들을 돌려서 풀어줍니다. 지금 여기가 삼 차선 도로니까 저는 딱 삼 차선에 위치하고 있네요. 네, 이번에는 차선이 두 개만 있는 곳에서 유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지판을 보니까 보행 신호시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 반대편 도로는 이제 이 차선 도로이고요. 네, 이제 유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핸들 끝까지 돌려서 유턴. 네, 최대한 앞으로 차를 붙이고 반대 방향으로 핸들 끝까지 돌려서 빠르게 후진을 해줍니다. 후진해주고 다시 핸들 끝까지 틀어서 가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유턴을 한 번에 돌, 돌지 못한다 하는 경우에는 핸들을 좀 재빨리 돌릴 수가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빠르게 뒷차에 방해되지가 않게 유턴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상시 유턴하는 곳에서 한번 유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턴 표지판 밑에 아무것도 이제 적혀 있지 않다면 이제 상시 유턴이 가능한 곳입니다. 네, 어떤 신호에든 유턴이 가능한 겁니다. 네, 이런 경우에는 네, 반대편 차선에 차량이 오는지 안 오는지 이제 잘 확인을 해주시고 유턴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예, 반대편 차선을 꼭 잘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 게, 이제 상시 유턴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유턴을 하다가 사고가 나게 되면 저희 쪽에 과실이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유턴을 하실 때는 반대편 차선을 잘 확인을 해주시고 유턴을 해주셔야 돼요. 유턴을 하기 전에 핸들을 미리 꺾어 놓느냐 꺾지 않느냐 이렇게 문의를 주셨던 분이 계시는데, 저는 웬만하면은 핸들은 미리 꺾지 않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핸들을 미리 꺾어 놓은 상태에서 뒷차가 딱 와서 박았을 때 이제 앞으로 밀려나겠죠? 근데 저희가 꺾어 놓은 상태면 반대편으로 밀려나서 더 큰 사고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유턴을 하실 때는 미리 핸들은 꺾지 마시고 꼭 유턴을 할 때 핸들을 꺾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핸들 꺾고 이제 악셀 살짝 밟아서 악셀을 살짝 밟게 되면 이제 핸들 복원력으로 이제 자연스럽게 풀리게 되죠. 네, 꼭 유턴 하실 때는 이렇게 핸들 복원력도 같이 사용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네, 이거를 좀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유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꼭 유턴을 해주실 때는 유턴 표지판 밑에 어떻게 적혀 있는지 꼭 잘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 이제 하얀 색깔 점선에서 유턴을 하는 겁니다. 네, 꼭 그것도 지켜주시고, 마지막으로 반대편 차선에서 우회전하는 차량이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반대편 차선에서 오는 차량이 있는지 없는지를 꼭 잘 확인을 해주시고 유턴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